안녕하세요, 샵링커입니다. 아, 오늘은 샵링커에 수집된 주문의 주문 상태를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샵링커에 수집된 주문의 확인은요, 주문 연동관리의 주문서 확인 처리에서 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날짜별 또는 그 처리한 그 상태별 또는 쇼핑몰별 현재 주문의 상태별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우선 오늘 날짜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팔월 이십일일부터 오늘 하루 동안 주문 수집된 주문, 오늘 수집된 주문들을 보는 건데요. 요거는 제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주문입니다. 자, 근데 이 주문은 샵링커에 처음 들어왔을 때 신규 주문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이 주문의 주문 상태를 바꾸고자 할 때는요, 어, 중요합니다. 여기에 처리 상태를 보시면요, 현재 배송 상태로 되어 있는데, 이 배송 상태로 검색을 하는 거는 주문 수집일 중에 주문의 상태 구분 없이 모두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주문 상태를 바꾸고자 하는 주문이 신규 주문이거든요. 그런 경우는 여기에 신규 주문을 눌러서 검색을 해주시면 어, 이렇게 우측의 주문 상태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클릭했을 때 바꿀 수 있는 주문 상태 값들이 나오고요. 뭐 저는 주문 취소 요청이다 라고 해주시면 체크박스를 누르고 상태 일괄 변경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정상적으로 변경이 됐고요. 검색을 누르면 더 이상 그 주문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지금 처리 상태가 신규 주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해당 주문이 검색이 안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배송 상태로 검색을 하면 구분 없이 이렇게 검색이 되죠. 자, 배송 상태로 검색을 할 때는 주문 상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어, 내가 주문 상태를 바꾸고자 할 때는 주의하실 것, 반드시 이 주문 상태, 현재 이 바꾸고자 하는 주문의 주문 상태로 어, 검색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활성화된 것들을 뭐 주문 취소 처리 중, 뭐 이 주문들이 많다라고 하면요, 일괄로다가 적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체크박스를 눌러서 이렇게 변경을 눌러주시면요, 네, 다음번에 얘는 주문 취소 요청이 아니라 주문 취소 처리 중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 샵링커 상에서 주문 상태를 바꿀 때는 전부 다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검색을 하실 때 조건값을 주문자나 수취명으로 두시게 되면요, 특정 주문을 바꿀 때 좀 더 검색이 수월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이 주문 상태를 변경할 때 직접적으로 변경 못 하시는 경우가 송장 전송 완료인 경우가 있는데요. 송장 전송 완료인 경우는 샵링커 입장에서는 배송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교환 또는 반품으로 밖에는 변경이 안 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내가 송장을 잘못 전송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 이유에 인해서 송장 등록 상태로 변경이 필요한 경우는 저희 샵링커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뭐 게시판이나 카톡 이런 데로 문의를 주셔도 좋고요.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 상태를 바꿔드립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주문 상태를 바꿀 때 바꾸고자 하는 주문의 현재 상태를 어, 처리 상태에 놓고 검색을 하셔야지 주문 상태를 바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